여러분, 혹시 은행주에 투자하고 계신가요? 요즘 한국 은행주를 보면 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드세요? 주주들한테는 역대급으로 잘해주고 있는데 이상하게 시장의 평가는 싸늘하게만 합니다. 오늘 이 기묘한 상황 속에 혹시 기회가 숨어 있는 건 아닌지 그 속사정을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이게 딱 지금 한국은행주의 현실을 보여주거든요. 한쪽에서는 주주 환원율, 그러니까 번 돈을 주주한테 얼마나 돌려주는지가 계속 올라가서 2025년에는 무려 49%, 거의 절반을 돌려줄 거로 예상돼요. 그런데 다른 쪽을 보세요. 주식의 가치를 보여주는 PBR은 고작 0.5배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주 쉽게 말해서 회사가 가진 순자산이 1만 원인데 시장에서는 5천 원에 거래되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이상한 불일치죠.
그러니까 말이에요. 이쯤 되면 당연히 궁금해지죠. 아니, 이렇게 주주들한테는 잘해주는데 도대체 왜 시장은 은행주를 이렇게 차갑게 대하는 걸까요? 무엇이 주가의 발목을 꽉 잡고 있는 걸까요?
네, 그 정체는 바로 규제라는 거대한 먹구름입니다. 지금 투자자들 눈앞에는 아주 높고 두꺼운 걱정의 벽이 딱 버티고 서 있는 거예요. 이게 주가를 아주 무겁게 짓누르고 있는 거죠.
이 걱정의 벽을 이루는 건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세금 폭탄, 둘째는 새로 떠안떼된 빚 문제 해결 비용, 그리고 셋째가 어쩌면 가장 골치 아픈 언제 터질지 모르는 과징금 문제입니다. 하나씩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첫 번째 파도는 세금입니다. 메리츠 증권 보고서를 보니까요. 교육세율이 아주 조금, 딱 0.5%포인트만 올라도 4대 은행이 추가로 내야 하는 세금이 무려 6,100억 원이 넘습니다. 와, 이거 절대 무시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니죠.
두 번째는요, 이제 좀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들을 위한 채무 조정 프로그램 비용이에요. 이른바 배드뱅크라고 하는데 여기에 은행들이 내야 할 돈이 약 3,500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이것도 당연히 은행 입장에서는 고스란히 비용 부담으로 돌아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이게 진짜 제일 머리 아픈 문제입니다. 바로 과징금이죠. LTV 담합 의혹도 있었고 ELS 불완전 판매 문제도 있었잖아요. 이게 액수도 액수지만 더 큰 문제는 그래서 언제 얼마를 내야 하는데 이걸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이런 불확실성이야말로 투자 심리를 가장 꽁꽁 얼어붙게 만드는 요인이거든요.
자, 그럼 이 세 가지 파도가 실제로 은행에 얼마나 큰 타격을 줄까요? 막연하게 아, 큰일 났네 하고 걱정만 할 게 아니라 한번 숫자로 냉정하게 그 영향을 따져보자고요.
보고서 분석을 보니까 과징금이랑 배드뱅크 비용을 합쳐서 2025년 세전이익의 한 6.1% 정도, 그리고 세금 인상은 2026년 이익의 한 3.3% 정도를 깎아먹을 걸로 보여요. 물론 이게 적은 돈은 아니죠. 하지만 은행이 한 해에 버는 전체 이익 규모를 생각하면 감당 못할 수준은 아니다. 이게 이 보고서의 핵심적인 분석입니다.
그럼 은행의 기초 체력, 일종의 맷집이라고 할 수 있는 재무 건전성은 어떨까요? 이걸 보여주는 게 CET1 자본 비율이라는 건데요. 과징금 때문에 이 비율이 떨어지는 게 고작 8bp, 그러니까 0.08%p 정도라고 해요. 이건 뭐 거의 미미한 수준이죠. 다시 말해서 외부 충격에도 버틸 힘 자체는 크게 약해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 은행주를 짓누르고 있는 걱정거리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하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는 지금부터예요. 이런 단기적인 파도를 넘어서 은행의 진짜 실력, 그러니까 장기적인 성장 잠재력을 보여주는 핵심 지표를 들여다볼 시간입니다.
바로 RORW, 위험 가중자산 이익률입니다. 이름만 들어도 좀 어렵죠? 근데 개념은 정말 간단해요. 적은 위험으로 얼마나 돈을 잘 버는가, 이걸 보여주는 일종의 가성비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딱 맞습니다. 이게 높을수록 일을 잘하는 은행인 거예요. 앞으로 은행의 미래를 얘기할 때 이 단어가 계속 나올 테니 이번 기회에 꼭 기억해 두세요. RORW.
이게 그냥 이론적인 얘기가 아니고요. 이 보고서에서도 아주 명확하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ROEWA를 높여야만 주주들한테 계속해서 잘해줄 수 있다고요. 한마디로 ROEWA를 개선하는 게 지금 은행 경영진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하고 시급한 숙제라는 겁니다.
그럼 그 어려운 숙제, 과연 어떻게 풀 수 있을까요? 보고서가 제시하는 아주 명쾌한 성장 청사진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먼저 현재 은행의 자산 구성을 한번 보세요. 가계대출, 그러니까 우리 같은 개인에게 빌려주는 돈의 비중이 45%로 가장 높죠. 바로 이 구조를 근본적으로 바꿔야 한다는 게 전략의 출발점입니다.
해법은 크게 네 가지로 제시됩니다. 첫째, 수익성이 더 좋은 기업금융 쪽으로 무게중심을 옮기고요. 둘째, 위험관리를 더 똑똑하게 해서 자본 효율을 높이고, 셋째, AI 같은 신기술로 불필요한 비용, 즉 군살을 쫙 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핀테크나 스테이블 코인 같은 새로운 영토를 개척하는 거죠. 이건 단순히 은행 앱을 좀 예쁘게 만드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 신한금융이 더존 비즈온과 손잡은 것처럼 아예 다른 산업과 힘을 합쳐서 새로운 금융 생태계를 만들거나 심지어 스테이블 코인 같은 미래 금융시장을 선점하려는 그런 과감한 도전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분석을 종합했을 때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이 보고서가 현재 시점에서 가장 유망하다고 콕 짚은 종목과 그 이유를 마지막으로 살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보고서의 최선호주, 즉 top pick은 바로 KB금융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차선호주로는 신한금융을 꼽았네요.
왜 하필 이 두 곳일까요? 네, 아까 계속 말씀드렸던 그 어려운 숙제 ROA의 개선을 가장 잘 풀어낼 모범생으로 꼽혔기 때문입니다. 증권이나 보험 같은 탄탄한 비은행 계열사 덕분에 이미 수익 포트폴리오가 잘 짜여 있고요. 또 미래 먹거리를 찾는 데에도 가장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한국은행주는 지금 단기적인 규제라는 짙은 안개 속에 갇혀 있습니다. 하지만 그 안개가 걷혔을 때 ROA를 개선하면서 진짜 체력을 키우는 은행은 분명히 시장에서 다른 평가를 받게 될 겁니다. 결국 질문은 이것 하나로 모아집니다. 과연 어떤 은행이 이 거친 규제의 파도를 넘어서 진정한 성장을 증명해낼까요? 앞으로 투자자들의 시선은 바로 그곳으로 쏠리게 될 겁니다.